잦은 야식과 음주, 스트레스. 이제는 더 이상 다이어트를 미룰 수 없었어. 맞아, 핑계일 뿐이야. 돈도 시간도 없는 가난한 직장인인 난 출근 전 아침 운동을 하기로 했어. 뭐, 운동이래봤자 그냥 30분 정도 슬슬 걷는 게 다긴 하지만 막상 시작하니까 상쾌하더라. 살 빠지는 건 잘 모르겠고 적어도 나태지옥은 안 가겠구나 하는 자기 위로. 내가 걷는 산책길엔 작은 산을 에둘러 공장들, 빌라들, 그리고 작은 주택들이 옹기종기 모여있고 간간이 텃밭도 있는 시골스러운 동네였어. 고양시와 파주시의 경계에 있는 후미진 곳이었지. 그렇게 한 달 정도 산책을 하고 있을 때였어. 막 작은 주택과 그보다 더 작은 텃밭을 지나고 있는데 어디선가 낑낑대는 소리가 들렸어. 작은 주택에서 나는 소리였어. 작은 주택은 담장도 낮아 안을 들여다볼 수 있었어. 세상에, 그 안에는 새끼 강아지 한 마리가 나를 올려다보고 있는 거야. 그 느낌 알아? 작은데 큰 느낌. 보자마자 알았어. 이 아이는 크게 자랄 아이라는 걸. 까만 눈동자에 까만 코, 두툼한 앞발, 삐져나온 이쑤시개. 아, 이쑤시개는 발톱을 말하는 거야. 어찌나 귀엽던지 난 소리 지르는 걸 막기 위해 급하게 손으로 입을 막았어. 그렇게 우린 처음 만났어. 다음 날부터는 조금 일찍 산책을 나갔지. 잠깐이라도 그 아이를 더 보기 위해서였어. 내 발소리를 아는지 멀리서 작은 주택이 보인다 싶으면 낑낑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 낮은 담장 위로 내가 나타나면 아이는 어떨 줄 몰라 했어. 팔짝팔짝 뛰면서 꼬리를 어찌나 빨리 돌리던지 목줄이 없었다면 살짝 날았을 수도 있었어. 정말이야. 와, 봤어야 했는데. 그렇게 그 아이와의 만남이 이어지고 있었고 어느새 나는 강아지 간식을 시키고 있더라고.
나의 산책은 3달을 넘어서고 있었고 그만큼 아이도 훌쩍 커버려서 이제는 성견만해졌어. 고작 3달인데 말이야. 그래도 내 눈에는 아기 같았어. 여전히 까만 눈동자, 까만 코, 앞발은 커졌어. 그날은 나한테도 꽤 힘든 날이었던 것 같아. 회사에서 내가 실수를 하는 바람에 큰 손해가 났고 사수한테 많이 혼이 난 날이었어. 위로받고 싶다는 생각에 퇴근길에 아이를 보러 갔어. 작은 주택에 다다랐을 무렵 깨갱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리곤 이놈의 개새끼가 라는 할아버지의 목소리. 불길한 마음에 한 걸음에 작은 주택에 다가섰어. 어쩜 슬픈 예상은 틀리지 않는 걸까? 아이는 할아버지에게 매질을 당하고 있었어. 그 모진 매질을 당하면서도 나와 눈이 마주치니 꼬리를 흔들어 주더라고. 웬일로 이 저녁에 저를 찾아와 주었냐는 듯이. 난 할아버지께 애원했어. 제발 멈춰달라고. 내가 잘못했다고. 할아버지는 아가씨가 무슨 상관이냐며 재수가 없다고 집으로 들어가 버리고 아이는 낮은 담장 위로 다가와 내 손을 핥아주었어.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듯이. 아이는 내가 모르는 시간 속에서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그 고통의 시간이 지나고 아침이 밝아 해맑은 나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다음날 아침 나는 아이를 보러 가는 것이 두려웠어. 하지만 가야만 했어. 기다리는 것을 알기에. 아이는 변함없이 나를 맞이해 주었어. 마치 어제 일은 없었던 일처럼. 그날부터 난 저녁에도 아이를 찾았어. 매질을 당하고 있으면 그러지 말아달라 부탁드리고, 평온한 날이면 잘 되었다며 아이와 기쁨의 눈맞춤을 했어. 어느 날 저녁 할아버지는 나를 보며 말씀하셨어. 아이를 데려가라고. 집 지키라고 데리고 왔는데 도통 짖지를 않는다며 쓸모가 없다고. 난 순간 당황했어. 그렇게 힘들어하는 아이를 보면서도 내가 키우겠다는 생각은 못했었거든.
내가 살고 있는 곳은 작은 빌라여서 아이를 데리고 살기에는 너무 좁았어. 그리고 난 하루 종일 직장에 나가야 하는데 집에 혼자 강아지를 둔다면 그것 또한 죄짓는 기분이었거든. 그래, 맞아. 다 핑계야. 난 그 어떤 것도 책임지고 싶지 않았던 거야. 할아버지께 일주일만 시간을 달라고 하고 아이와 인사를 했어. 다음 날부터는 아침 산책도 나가지 않았어. 아이를 보게 된다면 감정에 치우칠 것이 뻔했거든. 집에 돌아와 곰곰이 생각을 했어. 인터넷에서 강아지를 키우는 법도 검색하고 한 생명을 책임지는 것은 신중해야 하는 일이라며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하더라고. 난 정말 신중하게 생각했어. 좁은 집은, 날리는 털은, 하루 종일 갇혀 있어야 하는 아이는? 많은 생각 끝에 내가 내린 결론은 아이를 데려와야 한다는 것이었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이가 너무 좋았거든. 아이의 이름도 지었어. 두툼한 앞발이 곰 같아서 곰이라고 지었어. 멋있지? 다음날 퇴근하고 아이를 만나러 갔어. 작은 주택에 도착해서 낮은 담장 안을 들여다봤는데 아이는 없었어. 마침 집에서 나오시는 할아버지께 여쭈어 보았어. 할아버지는 내가 오지 않아 지나가는 개장수에게 아이를 팔았다고 하시는 거야. 일주일 기다려 주신다고 했지 않냐며 내가 소리치며 묻자 별 미친년을 다 봤다며 진작에 데려가지 그랬냐고 하시더라. 그래도 딴에 그 개새끼가 정들었는지 팔려가면서도 아가씨 오는 길목만 쳐다보더라며 나보고 어서 썩 꺼지라 하셨어. 난 그 길을 엉엉 울면서 내려왔어. 나는 꼴에 이성적인 척하면서 아이의 손을 놓아버린 거야. 아이는 어디에서 뭘 하고 있을까? 우린 이제 만나지 못하겠지? 저녁도 거르고 울다 지친 밤이었어. 난 꿈을 꾸었고 꿈에 아이가 나왔어. 우린 넓은 들판을 같이 달리고 있었어. 목줄도 없이 둘이서만. 아이는 정말 즐거운 듯 한 번도 듣지 못했던 멍멍 소리를 내며 내달리고 있었어. 그러면서 내게 다가와 말을 하는 거야. 꿈이라 그랬을까? 난 그냥 자연스럽게 들었어.
나와 함께한 세 달이 너무 행복했다고. 날 만날 생각에 지옥 같은 하루를 버텼다고. 나중엔 아침에 올 나를 볼 기대감에 하루가 즐거워질 정도였다고. 그러니 걱정 말라며 꼬리를 힘차게 흔들어줬어. 난 너무 늦어 미안하다고 했어. 그리고 내가 지은 아이의 이름도 알려줬어. 곰이라는 이름을 알려주자 곰이는 너무 멋있다며 점프를 뛰더라. 이름 있는 강아지들이 부러웠는데 자기도 이름이 생겼다며 고맙다며 내 손을 다시 핥아줬어. 그러면서 이제는 가야 한다고 하더라. 자기가 있는 곳은 너무 좋은 곳이니 자기 걱정은 하지 말고 미안해하지도 말라며 잘 살고 있으라고 했어. 혹시 우리가 나중에 만나게 된다면 자기가 마중 나와 있을 테니 천천히 오라며 그때 다시 보자고 했어. 그리곤 곰이는 뒤돌아 뛰어갔어. 나를 남겨두고. 난 꿈에서 깨어났어. 그리고 깨달았지. 곰이는 이 세상에 없다는 걸. 까만 눈동자, 까만 코, 두툼한 앞발, 귀여운 이쑤시개. 나의 곰이. 우리 나중에 꼭 다시 만나자.